차분한 성격과 놀라운 적응력을 지닌 이 온순한 거인들은 떠오르는 고수익 농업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고급 가죽부터 고급 육류, 심지어 생태 관광까지 농부들은 카피바라를 지속 가능한 소득원으로 탈바꿈시키는 수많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평온함과 기회가 만나는 매혹적인 카피바라 농장의 세계로 들어가 보세요. 동물 세계에서 가장 느긋한 동물이 놀라운 사업 성공 스토리를 써내려갑니다. 동물이 작은 하마와 큰 기니피그를 합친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사람들이 동물을 볼 때 흔히 하는 반응이죠. 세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가장 사랑스러운 동물 중 하나는 카피바라입니다. 카피바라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설치류입니다. 또한 가장 귀여운 동물 중 하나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카피바라는 소셜미디어에서 큰 인기를 끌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동물이 되었습니다. 카피바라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카피바라를 키우면서 경제적 이익을 얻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카피바라는 남미의 습지, 강, 늪에서 발견됩니다. 카피바라는 몸길이 일 미터 이상, 무게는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몸길이도 일 미터가 넘을 수 있습니다. 둥근 몸, 다정한 눈, 그리고 작은 다리는 마치 살아 움직이는 만화 속 인물을 연상시킵니다. 이 모든 특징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피바라의 성격은 이 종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카피바라는 높은 수준의 사회적 연결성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피바라는 악어, 개, 고양이, 닭을 포함한 거의 모든 종과 우정을 쌓을 수 있으며 최대 이십, 삼십 마리까지 무리를 지어 생활합니다. 또한 다른 동물들과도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친절하고 차분한 성격 덕분에 카피바라는 동물계에서 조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 카피바라는 평생 물에만 몰두합니다. 발에 물갈퀴가 있어 헤엄치기가 쉽고 코만 내밀고 물속에서 잠을 잘 수도 있습니다. 뛰어난 전문 지식 덕분에 장시간 물속에 잠수하여 포식자에게 잡히지 않고도 생존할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가 먹는 먹이를 보면 초식동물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들이 풀, 수생식물, 나무 껍질, 심지어 자신의 배설물까지 다양한 물질을 엄청나게 많이 섭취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이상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섭취하는 음식에서 얻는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장에서 음식을 발효시킬 수 있어 식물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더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독특한 소화 과정 덕분에 가능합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카피바라는 소셜미디어에서 전례 없는 방식으로 인터넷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은 카피바라가 일본의 온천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다른 동물들과 어울리는 모습을 담은 수백만 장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이 사진들은 여러 플랫폼에 공유되었습니다. 카피바라가 온몸으로 휴식을 취하는데 가장 능숙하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느긋한 동물이 누구인지를 가리는 대회에서 틀림없이 우승할 것입니다. 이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카피바라가 잘 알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상당한 가치를 지닌다는 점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농부들이 이를 활용하여 돈을 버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베네수엘라와 브라질과 같은 남미 일부 국가에서는 카피바라를 고기로 사용하기 위해 사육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피바라 고기는 부드럽고 지방 함량이 낮으며 돼지고기와 비슷한 질감을 가지고 있어 특정 요리에서 별미로 여겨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국가에서는 야생 카피바라 사냥이 불법입니다. 이는 이 매혹적인 동물의 자연 개체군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반면 이러한 수요는 법적 규제를 받는 카피바라 농장 설립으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카피바라 농장은 육류 생산 외에도 사업 확장을 위한 생태 관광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동물원, 야생동물 보호구역, 온천 리조트 등이 카피바라를 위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카피바라와 사진을 찍고 대화를 나누고 심지어 먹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흥미로운 체험 활동은 카피바라 보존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입장료 징수 및 추가 서비스 제공을 통해 막대한 수입을 창출합니다. 많은 농장들이 카피바라를 이국적인 반려동물로 시설에서 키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새로운 반려동물 옵션으로 카피바라는 미국과 여러 유럽 국가의 가족들 사이에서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넓은 뒷마당을 가진 가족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반면 카피바라를 키우려면 물 공급원, 충분한 공간, 그리고 소유지에 있는 식물에서 얻은 자연식단을 갖춘 적절한 서식지가 필요합니다. 카피바라가 외래종이 될 수 있다는 우려로 미국 일부 지역에서는 카피바라를 키우는 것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합법적인 허가를 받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카피바라가 소셜미디어에서 유명인으로 등장하는 것도 점점 더 널리 퍼지고 있는 또 다른 트렌드입니다. 수많은 농장주들이 유튜브와 틱톡 같은 플랫폼에서 볼 수 있는 바이럴 카피바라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들은 수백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광고, 스폰서십, 그리고 카피바라를 테마로 한 장난감, 티셔츠, 아트워크와 같은 상품 판매가 이러한 영상들의 주요 수익원입니다. 이러한 영상들이 이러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유는 영상 속 캐릭터들이 사랑스러우면서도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카피바라가 매력적인 동물일 뿐만 아니라 상당한 경제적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도 고려해야 합니다. 카피바라는 독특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것 외에도 생태 관광 산업의 일부가 되거나 흔치 않은 반려동물이 되거나 심지어 인터넷에서 큰 인기를 끌 수도 있습니다. 카피바라를 성공적으로 키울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멋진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주세요. 카피바라는 카리스마와 여유로운 분위기로 잘 알려져 있지만 현대 농업에서 그들의 역할은 소셜미디어 트렌드의 영역을 훨씬 넘어섭니다. 수많은 친환경 농업 기법은 카피바라를 작물 동물 시스템에 통합하는 것을 포함하며 카피바라가 배출하는 배설물은 유기 비료로 활용됩니다. 이러한 천연 부산물은 영양분이 풍부하여 토양을 비옥하게 하여 수생식물, 과일, 채소 재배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화학물질 투입 비용을 절감하고 농장의 지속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더욱이 카피바라는 최근 몇 년 동안 치료 환경에 도입되었습니다. 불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또는 자폐증을 겪는 사람들은 카피바라의 차분하고 친절한 태도 덕분에 동물 매개 치료로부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생태학교에서는 카피바라를 활용하여 아이들에게 환경적 책임, 생물 다양성, 그리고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동물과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의 이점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카피바라가 생태학적 관점에서 습지 서식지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연못과 습지는 카피바라가 수생식물을 끊임없이 뜯어먹는 덕분에 수생식물의 과도한 성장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특성을 활용하기 위해 일부 농부들은 개인 연못에 카피바라를 도입하기도 합니다. 카피바라는 천연잡초 조절제 역할을 하여 필요한 작업량과 화학약품 사용량을 줄여줍니다. 무엇보다도 카피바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다양한 기후에 적응하는 능력입니다. 카피바라는 남미 열대지방이 원산지이지만 일본처럼 추운 지역에도 성공적으로 적응하여 겨울철 따뜻한 욕조에서 몸을 녹이는 모습이 자주 관찰됩니다. 적절한 보금자리와 따뜻한 물만 있다면 온대 지역에서도 번성할 수 있으며 이는 카피바라의 전세계 농업 잠재력을 확장합니다. 반면 카피바라 사육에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다른 소들이 질병에 취약한 것처럼 카피바라 역시 기생충, 피부 감염, 소화기 질환에 취약합니다. 현대식 농장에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 천연 프로바이오틱스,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사육 환경을 통해 이러한 위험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항생제의 필요성을 줄이고 가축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의 가죽과 털을 활용한 다른 용도들 역시 수공예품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지만 이러한 용도들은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습니다. 카피바라 가죽은 대량 생산되지는 않지만 부드러운 질감과 내구성 덕분에 남미 특정 지역에서 높은 가치를 지닙니다. 지갑이나 시계줄과 같은 수공예품 제작에 사용됩니다. 또한 카피바라의 털을 모아 유기물 뿌리 덮개나 새들이 둥지를 틀 수 있는 재료로 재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카피바라가 일반 가축에 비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다는 사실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소나 돼지에 비해 카피바라는 사료 필요량이 적고 온실가스 배출량이 적으며 물 사용량도 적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카피바라는 동물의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지속 가능한 단백질 공급원을 찾는 환경의식이 강한 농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번식이 가능하다는 것도 또 다른 장점입니다. 암컷 카피바라는 보통 백오십 일의 임신기간 후 사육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카피바라는 일 년 내내 번식이 가능합니다. 효과적인 번식 프로그램은 유전자, 건강기록, 그리고 짝짓기 주기를 모니터링하는 소프트웨어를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강력한 혈통을 유지하고 생산성과 건강을 모두 갖춘 개체군 유지에 필수적인 근친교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 농장은 전문 수출 기업으로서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미국, 한국, 태국 등 여러 국가의 수많은 동물원, 이국적인 반려동물 소유주, 그리고 생태 휴양지에서 살아있는 카피바라 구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자상거래 플랫폼들은 카피바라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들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봉제 인형부터 테마 의류까지 다양한 제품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결론적으로 카피바라 농장주들은 디지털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농장의 일상을 기록하고 돌봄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고 목욕 시간을 라이브 스트리밍하는 등 전담 온라인 커뮤니티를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플랫폼을 통해 농업은 콘텐츠 제작의 중심에 서게 되었으며 인지도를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화, 팬들의 기부, 브랜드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카피바라에 대한 매혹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디지털 시대에 인류가 자연, 감정, 그리고 경제를 인식하는 방식에 심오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남미 습지의 조용한 서식지였던 이 온순한 동물이 고요함과 공존의 상징으로 부상한 것은 점점 더 혼란스러워지는 세상에서 균형을 향한 우리 모두의 갈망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카피바라에게 그토록 끌리는 이유는 외모뿐만 아니라 그들이 전달하는 감정적 메시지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카피바라의 차분한 행동, 사회적 관용, 그리고 다른 종들과의 평화로운 공존은 우리 인간이 간절히 바라지만 현대사회에서 종종 잃어버리는 자질, 즉 조화, 포용, 그리고 소박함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온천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다른 동물들과 함께 누워있는 카피바라를 보는 것은 인간의 불안과 갈등에 대한 정서적 해독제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카피바라는 단순한 생물학적 존재가 아니라 문화적, 심리적 상징이 됩니다. 하지만 많은 자연 아이콘이 인터넷 스타로 떠오르듯 인기에는 도덕적, 생태적 책임이 따릅니다. 카피바라에 대한 전 세계적인 집착은 카피바라를 상품화하여 생명체를 오락, 수익 또는 지위의 상징으로 전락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물이 브랜드가 될 때 공감이 착취로 변질될 위험이 항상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카피바라를 이국적인 애완동물로 키우는 추세는 포획, 서식지 감소, 그리고 관찰하고 존중해야 할 것을 소유하려는 인간의 욕망에 대한 윤리적 질문을 제기합니다. 경제적으로 카피바라 농장의 확장은 생태적 인식과 동물 복지를 우선시할 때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는 환경 발자국이 적고 온순하며 지속 가능한 농업 모델과 호환되기 때문에 기후 변화와 산업적 가축 과잉에 맞서 싸우는데 잠재적인 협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잠재력은 과잉 번식, 불법 거래, 비윤리적인 사육을 방지하기 위한 규제가 시행될 때에만 실현될 수 있습니다. 이익이 보존을 앞지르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 생각에 카피바라에게 가장 유망한 미래는 상업적 농업이나 오락이 아니라 교육과 보존 기반 생태관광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잘 관리된 보호구역에서 동물을 만나 그들의 행동, 생태계, 그리고 중요성에 대해 배우게 되면 그 만남은 착취가 아닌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카피바라는 교과서에서는 불가능한 방식으로 생태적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관광산업이 오락이 아닌 인식 제고의 영향력을 발휘한다면 그 효과는 경제적 이득을 훨씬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윤리적 통합, 카피바라와 관련된 모든 상업 또는 오락 활동은 복지 기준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공간, 동반자 관계, 그리고 자연수역 접근성은 타협의 여지가 없습니다. 전시보다는 교육. 온라인 플랫폼은 카피바라를 새로운 동물로 묘사하기보다는 보존과 지속 가능한 공존에 대해 대중에게 교육하는 콘텐츠를 홍보해야 합니다. 보존 투자, 카피바라 관련 관광이나 온라인 수익의 일부는 카피바라의 자연 서식지 보호 및 남미 생물 다양성 프로그램 지원에 재투자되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카피바라를 단순히 사랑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조용한 스승으로 생각합니다. 카피바라는 온유함은 약함 없이도 존재할 수 있으며 생태계든 사회든 조화는 다양성에 대한 수용과 존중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인류가 동물을 시장 가치나 바이럴 마케팅의 매력이 아닌 삶의 균형을 이루는 본질적인 역할로 존중하는 법을 배운다면 카피바라가 그토록 보편적으로 사랑받는 이유인 평온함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홍합은 뛰어난 영양성분 덕분에 해산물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전 세계 홍합 생산량은 이백일십만 톤에 달했으며 그 가치는 사십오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로프 쿠티르는 홍합 채집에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이 과정은 지디아이 홍합 양말 안에 씨앗을 넣고 양말을 로프에 매달아 물에 담그는 과정입니다. 홍합 양말을 물에서 꺼내고 홍합이 완전히 자랄 때까지 성장하면 로프를 잘라냅니다.
이후 탈곡기를 사용하여 양말에서 홍합을 꺼낸 후 탈곡기를 사용하여 재료를 가공합니다. 홍합을 분리한 후 용기에 담아 추가 가공을 기다립니다. 바로 이 순간 농부들은 홍합 양말에 집중합니다. 양말을 완전히 세척한 후 새로운 홍합 씨앗을 생산할 준비를 합니다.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양말을 밧줄에 매달고 홍합 씨앗을 붓습니다. 양말에 모든 홍합을 채우면 기계가 매듭이 단단히 고정되도록 합니다. 그 후 양말은 다음 수확기를 기다리며 물에 담가집니다. 이 묶음이 완성 단계에 도달하면 동일한 수확 주기가 반복됩니다. 가공 단계에서부터 실제 작업이 시작됩니다. 홍합은 물에 잠겨 있었기 때문에 먼지가 쌓였을 수 있으므로 꼼꼼하게 씻어야 합니다. 양말을 벗긴 직후 그리고 밧줄에서 분리하기 전에 이 단계를 거칩니다. 그 후 홍합은 일련의 과정을 거치는데 그중 하나가 손으로 따는 단계로 병든 것으로 보이는 홍합은 버립니다. 탈수기를 이용하여 추가 세척 및 탈수 과정을 거칩니다. 이 단계를 거친 후 홍합은 다양한 크기의 대형 봉지에 담겨 최종 가공을 담당하는 정화 공장으로 운반될 준비를 합니다. 바다에서 어획되는 엄청난 양의 홍합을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선박 내 컨베이어 시스템이 매우 필요합니다. 이 컨베이어는 수확 장비에서 배의 여러 가공 단계로 홍합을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계에서 홍합을 직접 받아들입니다. 컨베이어에는 일반적으로 일 차 분류구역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구역에서는 수동 또는 기계적으로 이물질과 불필요한 품목을 제거합니다. 컨베이어 시스템을 통해 끊임없이 공급되는 흐름 덕분에 홍합은 빠르고 효율적으로 가공되어 필요한 인력과 작업자의 신체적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공정을 자동화하면 생산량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취급 기준이 일관되게 유지되므로 대규모 홍합 수확 작업을 적절하게 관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물을 정화하는 시설에는 많은 수의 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확 후 홍합은 이 용기에 담겨 정화 과정을 거치고 하강하여 시설에서 가공될 때까지 살아있게 됩니다. 이 정화 공장에서는 홍합을 위해 상당한 양의 여과가 진행됩니다. 이는 점액질의 양을 줄이는 것 외에도 홍합을 섭취하기에 충분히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대량의 홍합을 효과적으로 세척하기 위해 다양한 특수기술이 활용됩니다. 반면 고압 스프레이 세척기는 강력한 물 분사를 사용하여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는 반면 내부 스프레이 노즐이 있는 회전식 드럼 세척기는 홍합을 회전시켜 세척하는 데 사용됩니다. 플룸 세척 시스템은 흐르는 물을 사용하여 홍합을 이동시키고 세척하는 반면 브러쉬 세척기는 회전 브러쉬와 물 분사를 함께 사용하여 철저한 세척을 수행합니다. 하이드로사이클론 시스템과 텀블러 세척기는 모두 원심력을 이용하여 홍합에서 오염물질을 제거합니다. 텀블러 세척기는 회전하는 대형 드럼에서 홍합을 교반하고 분사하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고주파 음파를 이용하여 cavitation bubble을 생성하는 초음파 세척기는 홍합에서 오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대규모로 사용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최고 품질의 홍합만 포장되도록 품질 검사를 담당하는 검사관이 있습니다.
검사관은 지속적이고 효율적인 모니터링을 위해 컨베이어 벨트가 장착된 조명이 밝은 검사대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검사관은 홍합의 크기, 껍질의 무결성, 그리고 이물질이나 손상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품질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홍합은 발견 즉시 수작업으로 제거합니다. 이후 포장 작업장으로 보내져 무게를 측정하고 메쉬 백, 진공 포장, 벌크 상자 등의 용기에 담습니다. 검사를 통과한 홍합은 포장재로 옮겨집니다. 홍합의 소규모 포장 유통 과정에서는 일반적으로 세척 및 품질 검사를 거친 후 작은 메쉬 백이나 진공 포장재에 포장합니다. 홍합의 수분과 신선도 유지를 위해 가끔 물에 담가둡니다. 홍합의 유통기한을 연장하고 건조를 방지하기 위해 이 작은 봉지들을 소금물이나 천연해수와 함께 포장할 수 있습니다. 그 후 봉지들을 큰 용기에 담아 가끔씩 정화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이 용기들에는 남아있는 오염물질을 걸러내기 위해 깨끗한 해수에 담긴 홍합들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홍합을 쪄서 열고 살을 꺼낸 후 마지막으로 진공 밀봉 용기나 트레이에 포장합니다. 이 과정은 껍질을 벗긴 홍합을 필요로 하는 시장에서 사용됩니다. 이러한 절차를 통해 소비자는 껍질째 판매되든 이미 껍질을 벗기든 관계없이 신선하고 좋은 품질의 홍합을 확보할 수 있으며 식품 안전 규정을 준수합니다. 자동기계를 사용하는 업체에서는 이 절차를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 여러 필수 기계에 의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충전 장비와 계량 장치는 모두 필수적입니다. 홍합은 이러한 장치로 계량된 후 봉지나 기타 용기에 담기는데 이 장치는 홍합의 양을 정확하고 일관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일부 현장에서는 수동 포장을 사용하며 직원들이 이러한 책임을 맡습니다. 직원들은 저울을 사용하여 홍합의 무게를 직접 측정한 후 봉지나 용기에 채우고 마지막으로 열 밀봉기나 기타 밀봉 장비를 사용하여 밀봉합니다. 포장이 완료되면 이 군침 도는 바다의 보석들은 가까운 시장과 먼 시장으로 유통될 준비가 되어 해산물 애호가들을 그 놀라운 맛으로 사로잡을 것입니다. 홍합은 찜, 구이 또는 풍미 있는 해산물, 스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전 세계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양식의 완벽함과 우리 바다의 풍요로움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포장 단계를 넘어 홍합의 여정은 복잡한 운송, 보관, 그리고 전 세계 유통망을 거쳐 이어집니다. 이는 현대 양식업의 정밀성과 규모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밀봉 및 라벨링이 완료된 홍합 포장은 온도와 습도가 엄격하게 관리되는 냉장 트럭이나 컨테이너로 옮겨집니다. 홍합은 부패하기 쉽고 신선도와 풍미를 유지하기 위해 저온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콜드체인 물류 시스템은 매우 중요합니다. 해안 양식장부터 멀리 떨어진 슈퍼마켓까지 이 유통망의 모든 연결고리는 제품의 무결성을 유지하고 홍합이 완벽한 상태로 소비자에게 도달하도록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욱이 지속가능성 실천은 현대 홍합 양식에 깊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다른 많은 양식 양식과 달리 홍합은 자연적인 여과 섭식자입니다. 해수에서 플랑크톤을 걸러 영양분을 얻기 때문에 외부 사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생태학적 이점은 생산 비용을 절감할 뿐만 아니라 과도한 영양분과 부유 입자를 제거하여 수질을 개선합니다. 일부 해안 지역에서는 홍합 양식장이 오염이나 남획으로 인해 훼손되었던 해양 생태계를 복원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또한 홍합 양식은 해안 지역 경제를 지원하고 지역 사회에 안정적인 고용 기회를 제공합니다. 종자 채취부터 유지 관리, 수확, 포장까지 모든 생산 단계에는 숙련된 노동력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농촌 어촌에서 홍합 양식은 감소하는 야생어업에 대한 지속 가능한 대안으로 자리 잡았으며 주민들이 현대적인 환경 기준에 적응하는 동시에 전통적인 해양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은 홍합 생산의 효율성과 정밀성을 끊임없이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장착된 수중 드론은 로프라인 검사, 홍합 성장 모니터링, 수질 평가에 점점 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치는 생물 부착이나 질병의 조기 징후를 감지하여 양식업자가 대규모 손실이 발생하기 전에 시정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자동화된 사료 공급 및 모니터링 시스템이 대규모 양식장에 통합되어 염도, 산소 수준, 수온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분석하여 양식 조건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양식장 외에도 연구기관들은 홍합 양식과 해초나 굴과 같은 다른 해양 생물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양식 시스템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영양 양식 방식은 각 종이 서로를 지원하는 자연 생태계를 모방합니다. 해초는 과도한 영양분을 흡수하고 홍합은 물을 걸러내며 굴은 해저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어우러져 수확량을 늘리는 동시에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증진하는 균형 잡힌 저영양 생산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한편 요리계는 홍합의 다재다능함을 계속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지중해 요리에서는 홍합을 화이트 와인과 허브에 넣고 끓이고 아시아 요리에서는 칠리와 레몬그라스를 곁들이며 북유럽에서는 크림과 마늘을 넣어 쪄서 먹습니다. 홍합은 맛 외에도 단백질, 철분, 오메가 삼 함량이 높아 전 세계 식단에서 영양가 높고 환경 친화적인 단백질 공급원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홍합 양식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속 가능한 해산물에 대한 전 세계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전문가들은 생산 능력과 기술 발전 모두에서 지속적인 확장을 예측합니다. 각국은 심해와 강한 해류가 대규모 홍합 양식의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하는 근해 양식 지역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양 양식장은 수확량 증가뿐만 아니라 연안 생태계에 대한 환경적 부담 감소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홍합 양식의 역사는 인간의 혁신과 자연 과정의 조화에 있습니다.
부두에서 밧줄을 리드미컬하게 들어올리는 것부터 자동화된 포장 라인의 윙윙거리는 소리까지 모든 단계는 전통과 기술의 균형을 반영합니다. 생태적 역할에 있어 소박하지만 강력한 힘을 지닌 홍합은 바다의 가장 큰 보물은 착취가 아니라 자연에 대한 세심한 관리와 존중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